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악인을 낳고 악인은 문제아를 낳고 문제아는 나라만 허물어 깨지네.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악인을 낳고 악인은 문제아를 낳고 문제아는 사고 만난데 아, 아프자. 우리의 선조들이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허물고 허물어 나라 걱정으로 잠을 이룰 수가 없도다. 원통 원통하고 원통해. 그만해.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악인을 낳고 악인이 정치한다고? 그만해! 나라 허물어! 경제 허물어! 안보 허물어! 너는 세계에서 왕따! 쪽팔려서 못 살겠어! 그만하고 방 빼!
빛은 밝은 빛을 낳고 빛은 의인을 낳고 의인은 무궁화를 낳고 무궁화는 부각만 낳네. 아, 기쁘다. 새마을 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지키고 지켜야
새마을 운동으로, 새마을 운동으로 박정희 대통령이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지키고 지켜야지.
아름다운 나라 후손에게 줄 수 있도다.
새마을 운동으로, 새마을 운동으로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세웠는데 지키고 지켜야지.
기뻐 기뻐하고 기뻐해 계속해. 어,
빛이 밝은 빛을 낳고 빛이 의인을 낳고 의인은 무궁화를 낳고 무궁화는 부각만 낳는데 무궁화는 부각만 낳네.
어, 기쁘다. 새마을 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지키고 지켜야 아름다운 나라 후손에게 줄 수 있도다. 기뻐 기뻐하고 기뻐해. 계속해. 어둠의 주사파 세력들은 물러갈지어다. 청와대에서 물러갈지어다. 하나님 물리쳐 주옵소서. 청와대 앞에 우리 목사님들 순교의 결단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오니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것처럼 하나님 무너뜨려 주옵소서.
어둠을 어둠을 낳고 어둠은 악인을 낳고. 악인이 정치한다고? 그만하고 내려와! 나라를 허물고 나라를 망해먹어. 빨갱이가 정치한다고? 간첩새끼가 정치한다고? 그만하고 내려와!
내려올지어다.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악인을 낳고 악인은 문제아를 낳고 문제아는 사고만 낳네. 아프다. 우리의 손자들이 어떻게 세운 나라인지 허물고 허물어 나라 걱정으로 잠을 이룰 수가 없도다. 원통 원통하고 원통해.
원통해! 원통해! 원통하고 원통해! 아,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네가 나라를 허물어! 네가 나라를 허물어!
그만해.
그만해! 방패!
주사파 세력들 그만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도다. 물러갈지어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악인 빨갱이를 낳고 빨갱이는 문제아를 낳고 문제아는 나라만 말아처먹네. 문제아는 나라만 허물어뜨리네. 그만하고 내려와! 방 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만세!
할렐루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물러갈지어다. 예, 하나님이 하나님이 도와줍니다.
박규수 목사님 한마디 하세요.
예, 성경을 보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 앞에서 예, 육 일 동안 침묵으로 돌았습니다. 칠 일째 외치라 했을 때 그 믿음으로 외쳤지만은 어떻게 됐습니까? 여리고성이 와라랑 창창 무너졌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을 보더라도 요아스는 전쟁터에 나갈 때 군인을 앞세우지 않고 찬양대 제사장을 앞세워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더니 예, 앗수르군 십팔만이 예, 하루아침에 송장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목사님들이 예, 청와대 앞에서 기도합니다. 찬양합니다.
이번에 시월 삼일 날 그거 말씀 이로 좀 해드리세요.
예, 시월 삼일 날 이렇게 앞에 나가서 우리 목사님들이 헌신하니까 예, 애국자들도 우리 국민들도 군인들도 아, 목사님들이 순교 목숨을 내내겠다고 하니 우리도 용기를 내서 청와대를 쳐들어가자. 나라를 지키자. 이 용기가 어디서, 어디서 나왔습니까?
아멘.
누군가 나라를 위해서 죽겠다고 하니까 순직의 정신, 순교의 정신이 일어나니까 예, 이제 나라를 모두가 지키려고 예, 광화문에 나가봤더니 넘어지면 질식하겠더라고요.
아멘. 아멘.
발이 밟히면 죽을 정도인데도 하나같이 원망 불평도 없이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고 싫은 소리 안 하고 그 복잡한 예, 발 디딜 틈도 없어요. 그러면서 청와대까지 달려갔습니다.
빨갱이 좌파 새끼는 죽여도 된다. 인간이 아니다.
아멘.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만세.